음침한 사람에게는 마음을 열지 말라. 우침침 부러지사면 참악수심하라는 뜻은 음침하게 말이 없는 사람을 만나면 마음을 털어놓고 말하지 말라는 뜻입니다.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의도를 파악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. 음침하게 말이 없고 표정 변화가 없는 사람은 상대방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읽기 어렵습니다. 둘째는 신뢰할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. 대화를 통해 서로의 신뢰를 쌓기 전까지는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없습니다. 첫째, 적당한 거리를 유지해야 합니다. 상대방이 먼저 마음을 열 때까지 기다리고 중요한 정보는 공유하지 않습니다. 둘째, 상대의 반응을 관찰해야 합니다. 표정이나 행동을 살펴보며 그 사람이 신뢰할 만한지 파악합니다. 셋째, 가벼운 이야기로 시작해야 합니다. 날씨나 취미 같은 가벼운 주제로 대화를 시도해보고 반응을 살펴보며 신중하게 접근합니다. 이런 사람들의 유형은 대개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. 첫째, 내향적이고 신중한 사람입니다. 말수가 적고 자신의 생각을 잘 드러내지 않는 성격일 수 있습니다. 둘째, 의도를 숨기고 조심하는 사람입니다. 타인의 정보를 얻기 위해 말수를 줄이고 상대의 반응을 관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셋째, 속을 알 수 없는 사람입니다. 자신의 본심을 숨기고 상대를 탐색하려는 의도를 가진 경우도 있습니다. 견행행자호지인은 응수방구하라는 뜻은 화를 잘 내며 스스로 잘난 체하는 사람을 만나면 차라리 입을 다물어라 하는 뜻입니다. 이런 류의 사람들은 크게 두 가지 이유로 입을 다물어야 합니다. 첫째, 상대의 감정을 자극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. 둘째, 불필요한 논쟁을 피하기 위해서입니다. 그들은 자신의 의견이 맞다고 굳게 믿기 때문에 설득하거나 대화가 진전되기 어렵습니다. 화를 잘 내며 잘난 체하는 사람들의 유형은 대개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. 첫째, 자기중심적인 성향입니다. 자신의 생각이 항상 옳다고 믿으며 타인의 의견을 잘 받아들이지 않습니다. 둘째, 자존심이 강한 성격입니다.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지 않고 남의 의견을 무시하거나 깎아내리려 합니다. 셋째, 분노를 표출하는 유형입니다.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고 작은 자극에도 쉽게 폭발합니다.